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월 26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7절에서 18절입니다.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벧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돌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벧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1월 26일 주일 말씀 해설입니다. 므낫세 지파의 기업과 불만. 므낫세 지파도 에브라임처럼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합니다. 한편 요셉 자손은 분배에 불만을 토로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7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므낫세 지파의 경계는 남쪽으로 에브라임 지파와 접했고 북쪽으로는 잇사갈과 아셀 지파와 접합니다. 지파와 지파 사이의 경계선이 형성되었지만 인구수에 따라 경계선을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답부아와 가나 시내의 경우 강의 남쪽은 에브라임 지파가, 강의 북쪽은 므낫세 지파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일부지만 기업의 공유는 지파 간의 긴밀한 관계와 연합을 보여줍니다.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은 공간이 아니라 공유와 공감입니다. 갈수록 공동체 의식이 무너져가는 시대에 교회부터 지체와 이웃의 필요에 더욱 민감해야 하지 않을까요? 12절, 13절 말씀입니다. 므낫세 지파도 유다와 에브라임 지파처럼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강성해진 후에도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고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고 땅을 주셔도 작심하고 땅을 차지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갈렙처럼 믿음으로 싸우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땅을 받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력과 고통스럽게 동거하든지 두 길밖에 없습니다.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은 다른 지파에 비해 비옥하고 넓은 땅을 차지했음에도 불만을 토로합니다. 지파의 규모와 위상, 그리고 공헌에 걸맞는 보상을 해달라는 요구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큰 민족이라면 불평만 하지 말고 스스로 개척하라는 여호수아의 권고에도 뒷걸음질 칩니다. 권리 주장에는 목소리를 높이던 그들이 변명과 항변만 늘어놓습니다. 그들이 내세운 주장과도 어울리지 않는 처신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권리에는 큰 소리를 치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에는 갖은 이유를 대며 주저하고 있진 않습니까? 도전의식은 잃어버리고 나의 권리만 주장하면 우리 공동체의 미래는 어두울 것입니다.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였기에 요셉 자손은 여호수아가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주리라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사사로운 감정이나 이익에 이끌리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공명정대하게 일을 처리해 나갔습니다. 혈연과 지연과 학연에 의지한 청탁이나 특권의식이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무너뜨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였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업, 우리의 분깃에 감사하지 못하고 남의 분깃을 바라보며 비교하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공동체 안에서 서로 간의 이해관계 때문에 우리의 공동체 의식, 사명의식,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향한 도전 의식이 흐려지지 않게 해주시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위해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업을 더 아름답게 가꾸고 아름답게 나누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온전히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